여러분, 이런 얘기 하기가 되게 쉽지 않죠? 되게 어렵고 막 부담스럽고 또 힘들고 그렇죠. 근데 왜 그럴까요? 우리가 왜 이런 우리가 겪었던 어려움이나 상처나 이런 얘기를 왜 하기 어렵습니까? 왜냐하면 첫 번째는 우리가 상대방을 시-, 신뢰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우리가 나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 같고 또 나의 그런 부끄러운 걸 드러내는 것 같고 또 상대방을 신뢰할 수 없고 동시에 또 어떻습니까? 내가 아직 이런 치료 중이나 그런 다시 이런 치유의 과정 중에 있다면 이런 얘기는 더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이어서 볼 겁니다. 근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같이 읽어볼까요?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갔다.
지난주와 계속 이어지는 본문이죠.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다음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이제 모든 일정을 맞추고 바로 그 야고보의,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이 시몬은 베드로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집으로 예수님께서 가신 겁니다. 근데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정을 예수께 말씀드렸다.
예, 저희가 여기서 새로운 사실 하나 알게 되죠. 어, 이 시몬이 베드로가 자기 장모와 함께 살았구나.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는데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아파 누웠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사정을 베드로랑 시몬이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예수님, 제, 저의 장모님이 지금 열병에 걸려서 누워 계십니다라고 이야기한 것을 저희가 지금 볼 수 있죠. 그럼 저희가 당시에 살았던 사람이면 이 말을 듣고 딱 두 가지에서 갈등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누가 아픈 것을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감기에 걸리면 에휴, 네가 죄가 죄졌으니까 감기에 걸렸지 이런 얘기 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근데 당시는 조금 달라요. 당시에 이런 의학이 발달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누군가 병에 걸렸다라고 하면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우리가 일반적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었다면 어이구, 베드로의 장모가 병에 걸렸대? 그러면 이 장모가 도대체 무슨 죄를 졌을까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랍비라고 해서 저희가 유대인의 선생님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여자 제자를 두지도 않았고 여자와 이야기하는 것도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뭐죠? 여자를 고쳐달라고 시몬이 얘기하고 있고, 또 지금 이 본문이 어떤 본문이죠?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미 회당에서 일을 하시고 이제 쉬러 들어오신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피곤하시고 힘든데 또 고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상황에 복합적으로 걸린 거예요, 그렇죠? 당시의 전통과 이런 거에 따르면 어, 내가 이 사람을 가까이 해서도 안 되고 이 사람과 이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고 또 내가 굉장히 지금 피곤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밤에 막 여러분 피곤해서 자야 되는데 누가 여러분께 도움을 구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막 여러분은 그러지 않겠죠. <laughs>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부담이 들잖아요. 그렇죠? 어, 이 밤중인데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앞에 설명했듯이 당시에 뭔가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요청했던 행동은 되게 사회적인 문화적인 그런 규범을 깨는 행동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될 일이고 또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는 것은 오히려 뭔가 당시의 상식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다가가셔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그 외에 떠나고 그 여자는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예수님이 당시의 문화와 아주 반대대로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랍비는 여자 가까이 하지 않았다, 않았다고 했어요. 병 걸린 사람은 뭐라고 했죠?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다가가셔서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뭔가 계속 이 바운더리를 넘어가시고 뭔가 당시의 상식과 이런 것들을 다 뒤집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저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잖아요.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 욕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당시에 당연히 랍비는 여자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이 병은 죄의 결과인데 예수님께서 왜 이런 죄의 결과를 만지셔야 되고 당시에 만지면 안 되는 여자를 만지셔야 되고 이 사람들을 일으켜 주셔야 될까요? 또 예수님께서 굉장히 피곤하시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어야 됐을까요? 그리고 이게 우리에게 도대체 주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또 어떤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까? 우리가 다들 기도의 힘은 믿지만 우리가 기도 이런 것까지 이런 걸 내가 정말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를 생각해 주실까라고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정말 없습니까? 야, 이런 것까지 예수님께서 정말 신경 쓰실까? 그리고 내 이런 문제 정말 예수님이 신경 쓰실까라고 우리가 의심이 들고 괴로울 때가 있지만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신다라고 이야기해요. 다시 얘기하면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갈 때 예수님은 정말 그것을 상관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식과 이런 걸로 별로 판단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우리가 생각할 때 뭔가 바운더리가 있을 것 같고 명확한 것들을 다 상관하지 않고 여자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고 일으키신 것처럼 똑같이 우리의 인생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작은 문제라도 같이 개입하기 원하시고 만지기 원하시고 그런 것들로 관계 맺기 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사소한 것 같고 아, 이런 걸 하나님께서 정말 신경 쓰실까라고 하는 문제들도 예수님께 갖고 나갈 때 예수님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과 관계 맺기 원하신다라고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 갖고 자신 있게 갖고 나갈 수 있겠죠. 예수님, 내가 이런 문제가 있고 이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판단을 우리가 별로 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께 그냥 어 예수님, 나의 문제가 이렇고 내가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듭니다라고 자신 있게 가지고 나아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들을 별로 공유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는 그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집을 떠나 살아서 철이 좀 일찍 든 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철이냐면 이렇게 인간관계의 그런 부담스러운 걸 너무 일찍 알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죠? 이렇게 내가 이 사람에게 어느 정도 오픈해야 되고 어느 정도 오픈하지 않아야 될지를 눈치껏 좀 배우게 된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게 쌓이게 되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 나의 상처와 아픔을 다른 사람과 별로 공유하기 부담스러워할 때도 있고 또 반대죠. 이 사람이 나에게 자기 힘들고 어려운 것을 적당히 오픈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무 많이 알면 피곤하고 어렵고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습니까? 내가 이 사람과 너무 친하고 좋, 좋고 하지만 어 그래 근데 좀 네 어려운 문제는 나에게 적당히 알려줬으면 좋겠어. 내가 좀 핸들하기 부담스러울 때도 있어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만 그런 쓰레기 같나요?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에게 어떻죠? 항상 적당한 선이 필요해요. 인간관계에 적당한 선이 필요하고 우리가 자신의 그런 되게 연약함과 어려움과 상처를 서로 드러내고 공유하는 것에는 적당한 선이 필요합니다. 아닙니까, 여러분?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를 다 부모님께 얘기합니까? 안 하죠? 왜 안 해요? 알잖아요. 이 얘기하면 부모님이 부담 느끼고 어려울 걸 알기 때문이고, 동시에 또 우리도 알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지만 우리에게 얘기 안 할 걸 다 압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별로 그렇게 안 해, 별로 그런 거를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냥 우리에게 그런 모든 우리의 선과 기준을 다 깨버리고 예수님은 그냥 우리 삶에 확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에 관여하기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그런, 그런 선입견들을 내려놔 좋을 것 같고, 우리 가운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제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삼십일 절 뒤에 어떻게 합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께 치유를 받고 곧바로 해놓은 행동이 뭐예요? 예, 시중을 들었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서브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 저희 마가복음 처음 봤을 때 누가 맨 처음에 예수님의 시중을 들었습니까? 여러분 혹시 기억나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 누가 예수님의 시중을 들었죠? 맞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의 짐승들과 함께 지내시는데 천사들이 그의 시중을 들었다.
이제 누가 예수님을 돕습니까? 예, 사람이, 그렇죠? 이 베드로의 장모가 예수님을 돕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중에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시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
굉장히 재밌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주러 왔다.
천사가 예수님을 섬겼지만 이제 사람이 섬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네가, 너네 중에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되고 나도 섬기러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가 어떻게 된 거죠? 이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 병을 치유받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똑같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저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일한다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너무 배가 고픕다라고 하면 하늘에서 밥이 뚝 떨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밥을 주실 확률이 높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천사가 예수, 예수님께 수종 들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람이 시중 들기 시작하고 이런 것을 저희가 계속 볼 겁니다. 그럼 저희가 하나 진리를 하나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알면 오늘 본문을 더 아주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해가 져서 날이 저물 때에 사람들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그리고 온 동네 사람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 수종든 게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안 나와요. 그런데 병 고치자마자 밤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지금 이 베드로의 집, 베드로의 장모의 집으로 다 데리고 나온 거예요. 당시에 저희가 지난 시간에 기억했다면 이날이 안식일이었잖아요. 유대인들한테 하루의 시작은 저녁입니다. 해가 지면 다음 날의 시작이에요. 다시 예를 들면 지금 일요일이죠. 근데 이제 여덟 시쯤 되면 해가 질 거 아닙니까? 그럼 유대인들에게는 월요일의 시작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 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한정돼 있어요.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병 고침 받은 사람들이 다 기다렸다가 이제 예수님께 저녁 때 몰려 나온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상상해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집 앞에 귀신 들린 사람과 병자들이 모이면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집 앞에 홈레스들이 꽉 모여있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지금 아프다가 막 이제 감기가 좀 괜찮아졌어요. 근데 여러분 집 앞에 막 귀신 들리고 병든 사람들이 막 모여있습니다. 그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제가 사-, 이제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어떻습니까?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하루 종일 아팠어요. 근데 열병이 떠나고 이 여자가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했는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이제 해가 지고 자기 집 앞에 모든 귀신 들린 사람이 다 와 있다라는 거죠. 언제 쉬어요, 여러분? 그렇죠? 이 여자는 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온갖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다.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이 여자가 자기 집을 오픈한 것 같아요. 자기 집을 오픈하고 온갖 병에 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을 자기 집에 들어오게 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분명히 예수님을 경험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분명히 도우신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여자는 예수님이 자기, 예수님의 도움을 받은 일을 전혀 개인적인 수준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자기 같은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똑같이 돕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굉장히, 저희 신앙은 굉장히 개인적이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괜찮으면 우리는 별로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 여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귀신 들리고 병에 걸린 사람들, 아까 얘기했죠? 병에 걸린 사람들은 남의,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하나님의 벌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사람들이 이해했다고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자기 집을 오픈하고 들어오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여자는 무엇을 도대체 깨달았던 걸까요?
더 재밌는 건 어떻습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을 수종 들고 자신의 집을 오픈하면서 결국 누가 일하시게 하죠? 예수님 일하시게 하시죠? 이 뒤를 보면 예수님, 이 여자의 일이 나오지 않아요. 이 여자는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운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러분 어떠냐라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께 크고 작은 도움을 받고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합니까? 이것이 절대 개인의 유익으로 끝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신앙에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께 도움을 받은 것은 절대 개인의 영역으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상처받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야, 똑같은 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야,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적당히 네 자신을 들여다보여야 되는 거야. 사람들에게 보이고 안 보일 게 분명히 공과 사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 도움도 적당히 줘야 되고 네 자신도 적당히 오픈할 줄 알아야 돼. 이 멍청한 인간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당하고 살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여자는 열병에 걸렸다고 하니까 열병이 여러분 뭐 인펙션이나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떻게 병에 걸린 사람을 다시 자기 집에 들입니까? 저희 <laughs> 면역 그 <laughs> 전염 그거 공부하는 여기 자매 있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무슨 도대체 자신감으로 자기 집에 이 사람들을 들여보냈을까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상처와 아픈 경험에 매몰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의 상처를 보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여자는 어떻게 했죠? 이 여자가 예수님의 도움을 받고 또 예수님을 경험하고 치유받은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자신을 오픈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앞에서 방금 얘기했듯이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죠? 야, 네 상처 받은 거 이제 좀 치유됐지? 그러니까 똑같은 실수하지 마. 똑같은 일 당해. 오픈하지 마. 그거 네 상처 똑같이 돼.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주 자신 있게 그것을 사람들에게 오픈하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했어요. 앞에 질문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나누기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그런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던 그 경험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걸 통해서 무엇을 도대체 하기 원하실까요? 그 치유받고 잘 회복됐으면 오케이, 극복했네, 이렇게 이런 수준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신다고 생각합니까? 오늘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했어요. 그럼 어떻죠? 결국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과 비슷하고 어려운 문제에 있는 사람들이 누굴 통해서 그 문제를 치유받을 수 있을까요? 누굴 통해서 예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어떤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아, 제 말이 이렇게 어렵습니까? 다시, <laughs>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어려움들을 똑같이 비슷하게 겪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일걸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도와주신 것처럼 그 사람들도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누굴 통해서 일하신다고 했습니까? 예. 오늘 베드로의 장모가 어디를 오픈했죠? 예. 그럼 누구를 통해서 일하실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겠죠? 너무 당연한 원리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아, 제가 너무 어려운 이야기 합니까? 아주 당연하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밥을 구하면 밥이 하늘 뚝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아, 왜, 왜, 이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이때는 천사들이 예수님의 시중을 들었어요. 지금은 다릅니까, 여러분? 이 본문에 들어가면 달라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천사가 나타날 수 없습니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누굴 통해서 예수님을 먹이십니까? 베드로의 장모를 통해서 예수님을 먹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 장소가 없으셨을까요? 그런데 이 병든 사람들을 어디로 끌어들여서 병을 치유하십니까? 이 시몬 베드로 이 장모의 집으로 데리고 와서 경험하신다는 거 한다고 보면 우리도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같이 한번 마지막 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이다.
이 구절에서는 사람들이 많은, 다르게 해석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심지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자기가 어떻게 이 귀신들을 치유할 수 있는지, 누가 이런 힘을 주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하시죠? 자기가 받아야 될 영광을 받지 않으시고 그냥 이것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똑같이 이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면서 자기 자신은 드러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이들을 고치시면서 자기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런 영광과 명예를 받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죠. 우리도 어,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우리도 나와 동일한 문제를 겪고 어려운 사람들을 그들의 인생에 들어가서 그들을 돕고 하면서 당연히 우리가 누, 나, 남을 돕게 되면 우리가 받게 되는 명예와 도, 그런 유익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별로 상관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 돌리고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지 않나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약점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죠, 여러분? 예수님을 경험하고 만난 사람들은 이들의 상처와 약점이 그냥 흉으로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됩니까? 상처와 약점을 통해서 동일한 상처와 약점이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가고 돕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여러분 다 알잖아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상처와 어떤 어려움이 있음을 알면 우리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적당히 거리를 두고 싶어하고 그런 것들을 별로 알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그런 것들을 뛰어넘고 이 여자에게 다가가셨고 똑같이 이 여자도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 자기 집을 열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으세요? 성경에 보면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까? 주는 자는 통장이 마이너스지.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근데 성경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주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여자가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예수님도 피곤하지 않으셨을까요? 근데 정말 이 여자가 기쁨이 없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기쁨이 없으셨을까요? 그런 것이 뭔지 우리가 한번 경험을 해보자라는 거죠. 예수님이 머무시는 곳이 어떻게 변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변했습니까? 베드로의 장모는 자기의 상처와 아픔으로 도대체 어떤 일을 하나요? 오늘 팸에서 모르겠습니다. 팸에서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어, 오늘 팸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과 상처들이 있다면 한번 여러분들이 가능한 만큼 오픈하고 서로 그걸 놓고 좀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했는지 경험한 사람이 있다면 그런 경험으로 서로 좀 세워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적당한 선을 항상 갖고 싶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에 상처가 있으면 이것이 약점이 되고 흉이 되고 내가 호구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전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서로 오픈하고 어떻게 서로 하나님께서 도우실지를 경험할 때 우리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유익하고 좋은 사람들이 되어간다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을 우리가 한번 팸에서 연습해봐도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